서두를 것 없다. 죽음은 누구든 축복해줄 테니.
내가 해설하는 사람 중에 점수 제일 높다 이 지금. 아니 사자 이거. 할만하네. 칼리 하자고요.
뭐, 돈 버는 현장이지.
No. 당장 센 거. 야, 참자복 삼 연승 미쳤다. 주는 대로 할게요. 주는 대로. 이거 사는 거 맞는데. 야, 나 참자복 먹고 오 연승 처음 해보. 솔직히 겁먹고 약간 볼베각도 보고 싶었고. 소파 볼베. 가자 아칼리. 아, 마세, 마세가 괜찮았나? 근데 나 말자 두 번 넘겼는데. 수맹은 대기. 왜냐, 말자템 나올 수도 있거든. 이거 이긴다고? 이나 안녕하세요. 복 리나. 너 놀래라. 나 파워 왜 뺐어 이거? 와, 나 개놀랬네. 와, 정신 나갔다고요? 여여여 조용. 야, 그냥 오리지널로 가자. 돈 개많다잉. 아, 급식소.
함께 이겨낼 수 있어.
결투를 시작하지.
함께 이겨낼 수 있어.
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시작해볼까?
결투를 시작하지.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야, 뭐가 안 뜬 거야 나 지금? 그 상태 한 장도 안 뜬 거야? 짜증나네. 아, 아니 이래 안 뜰 수가 있나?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아우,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운이 없다. 운이 없어요. 에? 와, 리신을 먹는다. 이건 귀하다. 우와, 요네 이성이었네. 지금은 아칼리 일성이니까. 메크 가긴 했지. 그니까. 카타 어떻게 이김 이거? 아, 나 이 판 수막 못하면 안 돼. 이거 나 빌드 얼마나 잘했는데. 안 써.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예?
아, 안 된다. 아칼리로 사라를 치면 우짜실라. 내가 지고 싶어서 지냐고 안 나오는데 어떡해요 진짜로. 안 나오는데 어떡해.
장난은 여기까지.
세나 한 장 찾자 그냥.
결투를 시작하지.
소름 돋는 거 뭔지 알려줄까요? 진짜로. 소름 돋는 거 알려줄게. 빨리 빨리.
멈추지 마시오.
라이즈 한 장이. 둔둥이랑 실력 비슷하네. 연단기랑. 도노아님 빨리 내려오세요. 나 사 등만 진짜. 님 육 레벨 크산테 페어잖아요.
겨우 이 정도야.
이거는 세나 더 셀 것 같은데. 맞지 맞지. 그리고 파워업도. 아, 야, 나 이거 약간 될 것 같지 왜 이렇게. 아닌가? 아예 사 등 절대 못한다 못한다 절대 못한다. 이거 어떻게 해요? 한놈 갖고 그냥 도세 하자 제발. 아니 이건 아니죠. 아, 아, 이건 아니지. 아, 가만히 있을걸.
물었다. 아에? 나, 야, 야, 피증폭, 나 피증폭 그 이름 뭐고? 아, 이거 이겼어야 됐는데. 야, 팔 호이다. 심지어 특패. 제발, 제발, 제발 케넨, 제발 케넨. 그렇지.
멈추지 마시오. 견디시오.
근데 탱커 개수는 마르파르 밑에 미마 쇼. 사 등 했나요? 아, 진짜 억울하다. 진짜로 미쳤다. 진짜로. 아니, 날 왜 이렇게 힘들게 해요 진짜로. 아니, 이거 개쉽게 가는 건데 이번 판. 불었다. 내가 얘는 할만하거든. 얘는 할만해요 얘는. 크샨테 바쁜 거 아니다잉.
가릴 시간이요.
아, 이거 여기로 간다. 아, 아 얘를 한 칸 더 내렸어야 됐다. 됐다, 갔다 이거. 슛. 예?
나, 나 물었잖아. 그래. 일 등 삼 등. 일 등 삼 등, 일 등 삼 등, 일 등 삼 등.
겨우 이 정도야.
아, 크루? 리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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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싸우시오.
아, 근데 누구 만날지 모르는데, 이거. 일단 직스부터. 슛. 그 다음에 트페. 그렇지. 트페 물었다이. 직스 물었고, 다음 거. 아칼리 빨빨빨빨빨빨. 그렇지. 말파 보고 가실게요. 이게 배치다잉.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반에 어, 아칼리 참자복 했다 연승했다가 이제 아칼리 억까 했다가 구렉 가가지고 이렇게 배치 싹싹싹싹싹 해가지고 팔 호의 트페 이성 찍으면서 배치로 일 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칼리로. 그지?